뒤통수 치기로는 우위를 가르기 힘든 두 나라끼리 사건이 하나 터졌습니다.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과 인도네시아의 돈 없다 배째라 전략이 첨예하게 맞붙고 있는 건데요. 문제의 사업은 중국이 인도네시아 국토를 잇는 고속철도 사업권을 따내면서부터 시작합니다. 물론 중국이 호언장담한 고속철도 기술이 생각만큼 신통치 않았고 별것 아니라던 시공도 변변치 않아 수조 원씩 올라간 원재가 있긴 하지만 도저히 못하겠다며 배째라며 누워버린 인도네시아에 중국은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추가 대출을 해주고 만 것은 정말 어이가 없을 정도인데요. 전 세계를 대상으로 여기저기 채무를 만들고 다니는 인니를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 걸까요? KF-21 전투기에 동남아 국기가 달려있는 것도 어이없는 것과 별개로 중국은 자신들의 꾀에 자신들이 넘어가 더욱 큰 사건으로 번지기 시작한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인도네시아가 중국마저 속인 고속철도 사업 이야기, 또 이와 비슷하게 간곡한 부탁으로 사업에 참여했지만 우리 기업의 돈을 떼먹은 베트남의 유사 사례를 전해드리며 경각심을 갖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중국은 2015년 고속철도 신칸센 기술 강국인 일본을 제치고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와 반둥간을 시속 350km로 운행하는 고속철도 건설권을 따냈습니다. 뇌물 뿌리기로 유명한 두 나라의 입찰 경쟁이었는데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은 시진핑의 주요 사업이기에 아무래도 그 액수가 더 컸던 것 같은데요. 한 나라의 주요 사업을 이렇게 선택하는 위정자들의 판단 미스가 역시나 고스란히 나라의 부담으로 돌아왔습니다. 중국 자본과 중국 자체 개발 기술로만 추진하는 이 고속철도 사업은 애초 계획보다 너무나 늦어졌고 총 사업비도 당초 예상보다 약 1조 5,800억이나 불어날 정도로 인도네시아 국가 재정에 큰 부담이 생긴 건데요. 변명거리는 다 있긴 합니다. 토지 수용 보상금이 커졌고 팬데믹으로 인한 공사 지연, 원자재 가격 상승 등의 문제로 사업비가 급증해버렸기 때문이죠. 온통 코로나 핑계를 대며 전 세계에 외상을 하고 있던 인도네시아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고요. 당연히 인니는 제때 대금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인니는 사업비의 약 4분의 3인 1조 4천억 원을 중국 개발은행의 추가 대출로 충당하기로 했고 나머지 비용만 인도네시아 철도공사의 증자를 통해 조달하기로 결정했다는데요. 아무리 글로벌 기축통화라 그저 윤전기 돌려 찍어내기만 하면 될 것 같은 중국 위안화라 하더라도 자신들이 따낸 사업에 자신들이 찍어낸 돈으로 대출해 결국 돌려막기를 하는 상황은 결코 중국 재정에 도움이 되는 일은 아니었습니다. 결국 10조 원이 넘는 이 대단위 사업은 사업비 75%를 중국 개발은행 대출로 충당하고 나머지 25%는 중국과 인도네시아 철도공사 등의 출자금으로 채워지게 됐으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사업비가 눈덩이 불어나듯 커지자 인도네시아 내부에서도 경보 발령을 내기로 한 것 같습니다. 중국 일대일로 사업의 전형적인 전략인 제3세계 경제 식민지 만들기 작업이 들어온 것으로 판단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스리랑카나 파키스탄 등 중국이 적극적으로 사업을 펼친 나라들은 처음엔 대국의 너그러움으로 각종 인프라를 지어주는 것처럼 포장한 사업에 적극 뛰어든 정치인들 때문에 한동안은 경제가 활황인 것처럼 보였으나 결국 늘어나는 빚을 갚지 못해 자국의 공항, 항만, 철도 등등의 시설을 모조리 중국에 빼앗기는 상황에 놓이기도 했죠. 그만큼 인도네시아는 나라 경제 숨통이 중국 손에 콱 잡힐 수도 있는 위기의 상황인데요.
이후 인니에서 당황스러운 소식 하나가 전해집니다. 안 그래도 개통일이 늦어지며 총 사업비가 불어난 상황 속에서 중국 주도의 1차 고속철도 사업이 끝나면 또 다른 지역과 연결하는 2차 고속철도 사업도 중국에 맡길 것이라는 확약에 가까운 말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최근 인니 현지 매체들은 중국이 출자해 만든 인니와 중국 합자회사가 오는 8월 17일 인니 독립기념일에 맞춰 수도 자카르타에서 반둥까지 연결되는 1차 고속철도 운행을 시작하고 이 철도가 개통되면 단둥에서 수라바야까지 연결하는 2차 고속철도 사업에 들어갈 계획인데 중국 순수기술과 자본에 대한 큰 신뢰를 바탕으로 2차 사업도 맡길 예정이라는 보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일면 이해되는 부분은 있습니다. 1차 사업이 중국 기술과 자본으로 이어졌으니 다음 사업과의 연계성을 고려하면 중국에 또다시 용역을 맡기는 것이 중장기적 관점에서 안전할 테니까요. 그런데 진짜 중장기적 관점에서 나라를 생각하는 마음이 우선됐다면 애초에 중국을 선정해서도 안 됐습니다. 중국 기술과 자본에 의존하는 일을 두 번 반복한다면 대중국 의존도가 필요 이상으로 높아지고 채무의 늪에 빠지고 말 것이니까요. 인니 내부에서도 이는 거센 찬반 논란의 중심에 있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현지 언론 자카르타 포스트는 이런 결정을 한다는 것이 이해하기 어렵다. 현재 인도네시아는 전 세계에 공수표를 날리며 믿을 수 없는 국가로 낙인 찍히고 있다. 안정적인 고속철도 운영 경험이 있고 기술력이 뛰어난 한국의 두 번째 사업을 맡기는 방안을 고려해야 한다라는 논평을 내기도 했거든요. 한국의 두 번째 사업을 부탁하는 것은 아주 잠깐은 고마운 일이지만 또 KF-21 사업의 선례를 보면 아니올시다이긴 합니다. 게다가 이번에도 또 인니가 중국 뒤통수를 쳐서 배째라 전략으로 나갈 수는 있긴 합니다. 중국 돈으로 또 중국 기차를 심어주는 모양새가 되겠죠. 그런데 이게 단순 돈 문제만도 아닌 것 같습니다. 기술력의 차이가 분명하거든요. 이미 중국 철도 기술의 실체는 베트남 하노이 전철 건설 사업에서 그 밑천이 훤하게 드러났죠. 이때 구원투수로 한국이 등판해 문제를 해결하긴 했지만 이때 베트남에 떼어먹힌 돈은 아직까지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지만 말입니다. 베트남과 중국이 엮인 일에 한국 기업이 발을 들인 사건은 처음엔 크지 않았습니다. 원래대로라면 2016년에 공사를 마치고 시운전을 시작해서 2018년에 이미 베트남 최초의 도시철도로 개통해 운행하고 있어야 했지만 연기에 연기 또 연기를 거듭해 5년간 시운전만 하는 도시철도라는 세계 역사상 유례가 없는 골 때리는 결과물이 탄생했던 겁니다. 일본의 뇌물이 발각돼 공사가 중단되고 부실 공사가 의심된다고 공사가 중단되질 않나 한참 대금이 지급되고 공사를 하고 있어야 할 상황에서 의회 예산안에 편성되지 않은 이상한 건설비 지출이 있다며 공산당 감사를 해야 한다는 등의 이유로 공사가 중단됐는데요. 자꾸만 연기에 연기를 거듭하는 주변 환경 때문에 유지보수 비용만으로 많은 돈이 줄줄 새어나가 건설비는 당초 계획의 50%를 뛰어넘은 지 오래였죠. 그중 가장 압권은 이미 다 만들어 놓았는데도 아직까지 상업 운행을 하지 못한 EA 호선이었습니다. 이 노선은 중국의 건설이 끝난 뒤 프랑스에서 파견 나온 전문가들로부터 최종 안전검사를 받아 운행을 시작할 예정이었는데요. 그러나 공사를 담당했던 중국 국유철도그룹이 운전 데이터를 프랑스 전문가들에게 제공하는 것을 거부하는 바람에 최종 안전검사를 받지 못해 상업 운행을 하지 못했던 겁니다.
공산당끼리도 뒤통수를 치는 상황이었는데요. 중국 정부마저 운행 데이터 제공 거부에 힘을 실어주는 바람에 베트남 의회에서 중국 대사관에 항의 서한을 보내는 일까지 발생할 정도였죠. 중국의 대외 이미지에 흠집을 가게 만들 만큼 큰 결함일 거란 추측만 하고 있고요. 그래서 등판한 것이 한국이었습니다. 프랑스 전문가들은 차라리 한국 정부에게 처음부터 다시 의뢰하라고 했던 것이죠. 그렇게 3호선 사업은 한국 기업이 맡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미 2호선 일부 구간에서 공기 지연에 따른 추가 공사비를 요구했지만 제대로 받지 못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베트남에서 애원한다고 해도 적극적으로 수주하진 않을 것이라고 하죠. 우리도 또 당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두 눈 뜨고 지켜봐야 하는 상황이긴 하지만요. 당시 사업에 참여했던 한 기업 관계자는 이런 류의 사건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동남아시아와 사회주의 국가의 가장 큰 문제는 계약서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점이다. 공사 대금을 제때 못 받는 일은 일상이다. 늘 경계하고 대비해야만 한다라고요. 우리도 하루빨리 인니와의 전투기 공동 개발 사업을 정리하고 우리만의 멋진 국방기술을 지켜내길. 중국의 경제 침탈이 하루빨리 그 본 모습을 드러내 단죄받기를 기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